한번 해보자. What did you watch yesterday? 그래서 과거의 일을 묻는 겁니다, 여러분. 과거는 동작이 정지되고 동작이 끝난 거지. 돌아갈 수 없잖아요. 자, 과거를 나타낼 수 있는 건 우리는 어, ed로 표현을 해. 동사에다 ed를 붙이면 과거가 되는 거야. 또는 뭐, 뭐 불규칙이 있었죠. Bring, brought, brought 하면서 이게 불규칙이 있었어. 요게 과거를 나타낸 거야. 그런데 의문문에서는 어떻게 나타낼까? 의문문에서는요, did가 쓰이면 요걸 조동사라 그래. 의미가 없는 do does 조동사입니다. 그럼 이렇게 하나가 더 올 거야. 너는 어제 무엇을 봤니? 그랬더니 대답을 할 때 요것도 과거로 말해야 되니까 요거는 did 플러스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야? watch가 합쳐진 거죠. 그래서 나는 야구 경기를 뭐야 ballpark에서 야구장에서 봤어. 자, 그래서 우리 동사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삼각형 동산을 그리고 여기가 몇 층이야? 일 층, 여기가 이 층. 자, 그러면 이 층에는요, be, 이 동사가 살아요. 왕들이 살아요. Am is are. 자, 일 층에는요, 일반 사람들이 삽니다. 그래서 이걸 일반 동사라 그래. 일반 동사는 이런 게 일반 동사의 뜻이 있는 거, watch 또는 go. 얘네들은 일을 합니다. 문장 안에서 무슨 일을 했니? 보다라는 의미를 전달했어요. 그리고 얘는요, 그냥 다다다, 있다나 다밖에 뜻이 없어. 그러니까 얘네들이 없어도 의미 전달이 돼. I am a student. 이런 식으로 나는 학생이다 없어도 된다라는 얘기죠. 얘가 왕동사야. 그런데 이 비동사는 우리가 어떻게 I am a student, I am not a student, I am not a boy 이게 된다고요. 부정문은 not을 그냥 붙이면 되고 앞에다가 am I boy 이렇게 주어 앞으로 나가서 의문문을 만들 수 있어. 그런데 일반 동사는요, 그런 걸 못해. I watch나 이런 거 안 돼요. 이해됐어? 즉, 한 문장에는요, 비동사가 있거나 일반 동사가 있거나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 돼요. 한 문장에 동사 몇 개야? 하나여야 해. 그러니까 am이 오면은요, watch 못 와요. is가 오면요, go 못 와요. 이렇게 얘네 둘 중에 하나만 존재합니다. 문장 안에는 왕이 있거나 일반 동사가 있거나. 근데 일반 동사를 어떻게 하기 위해? 부정하기 위해 우리는 밑에서 의미가 하나도 없는, 의미는 없어요. 그냥 뭐하고 뭘 만들기 위해? 부정문과 의문문을 만들기 위한 동사가 있어. 그게 do, does, did 또는 don't, doesn't, didn't 이런 동사가 되는 겁니다. 이 do does 동사는 의미가 하나도 없어. 그래서 의문문을 만들려고 What did you do? What did you watch yesterday? 이런 식으로 이 의미를 넣은 거야. 의문문을 만들기 위해선 동사주어를 써야 되거든요. 그러면 나는 봤어. 이해됐어요? 얘를 부정문으로 만들면 나는 보지 않았다. 그럼 I didn't watch 이렇게 쓰는 거죠. 이해됐어? 얘네들을 무슨 동사라고 하냐면 do does 조동사라 그래. 무슨 동사라 그래? Do does 조동사. 다시 정리합니다. 일 층에는 일반 동사 살아. 의미 전달하는 동사가 살아. 이 층에는 am is are be동사 아무 의미 없어. 이 왕동사는 뒤에다 not도 붙일 수 있고 의문문을 만들기 위해 주어 앞으로도 나갈 수 있어. 이렇게. 자, 그런데 앞에 일반 동사들은 그런 능력이 없어. 스스로 부정문과 의문문을 만들어낼 수 없어. 그래서 누가 도와줘야 돼? Do does 아무 의미 없어. 얘네들은 부정문과 의문문을 만들기 위해 존재하는 조동사야. 그런데 우린 약속을 했습니다. 이런 조동사가 오면 뒤에다가 동사의 원형을 쓰자. 그럼 동사의 원형이 뭘까? ed가 붙은 건 동사의 원형이 아니야. 불규칙의 과거형도 동사의 원형이 아니야. 원래 태어난 이 모습을 쓰자. watched는 뭐야? 동사의 원형이 아니라 동사의 과거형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didn't watch를 써야 돼. 이해되셨습니까? 다시 한번 정리를 조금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우리는 do does 조동사 뭐라고? 요건 현재 시제야. 그리고 did는 정확하게 과거 시제입니다. 이런 조동사 다음에는 이렇게 동사가 오는 거야. 동사에 뭐야? 원형이 와야 돼. 얘 다음에도 동사의 원형이 와. Do does 조동사 다음에 뭘 써야 돼? 동사의 원형을 써야 됩니다. 자, 그래서 과거의 일이래. 그러니까 뭐가 나올까? 여기 봐봐. Yesterday, 어제. Last night, 이건 지난. Ago는 전에. 자, 과거를 나타내는 부사구를 외울 겁니다. 뭐라고? Yesterday, last, ago. 요 세 개를 반드시 외워. 자, 과거의 일을 묻는 겁니다. 그러면 did, did, did. 무슨 동사? Do does 의미 없는 조동사. 왜 쓴 거야? 의문문 만들려고. 이해됐어요? Question. 의문문은 어순이 어떻게 돼? 동사 주어니까. 자, 너는 그럼 찐 동사 어디 있어? 동사의 원형 여기 있네. Do does 조동사가 나오면 동사의 원형이 하나 더 있어야 됩니다. 너 뭐 했니? 지난주에. 그럼 이게 과거를 물어보는 거야. 언제 끝냈니 그것을? How did you spend your time? 넌 어떻게 보냈니? After school. 방과 후에. 어, did 나왔네. 그럼 동사의 원형 찾으세요. Do does 동사의 원형. Did you visit the museum? 박물관을 방문했니? 자, 정리합니다. 얘는 뭐야? 의문사를 쓴 거야. 뭘 썼어? 의문사. 의문사로 물어봤을 때는요. 자, 요 의문사로 물어보면 question은요, yes나 no로 대답할 수가 없어요. 대답 못해. 언, 무엇을 했니? 그럼 what에 대한 대답을 해야 되고 언제 했니? 그럼 날짜로 대답하세요. 뭐라고요? 날짜나 시간 대답을 하셔야 돼요. 자, 어땠니? 그럼 상태를 얘기하세요. 좋았다, 나빴다. 이렇게 조동사로 물어보면 또는 비동사로 물어볼 수 있어. am is are. 그러면 했니? 이렇게 조동사로 물어보면 자, 일 번, 이 번 조동사나 비동사로 물어보면 이렇게 요거는 어때요? Yes 또는 no로 대답을 합니다. 그러면 방문했으면 yes, I did 그대로 하면 돼. 어, 방문했어. 이런 식으로. 됐죠? 이 조동사 그대로 쓰면 돼요. 조동사 그대로 갖고 옵니다. 여기도 비동사 그대로 갖고 와. Are you student? Yes, I am. 이런 거죠. 자, how was the movie? 의문사로 물어봤네. 그럼 뭐로 대답해야 돼? 상태로 대답해야 돼. 형용사로 대답하면 돼. How did you like the movie? 자, 바꿔 쓸 수 있는 말. 너는 음, 그 영화가 얼마큼 좋았어? 라는 얘기야. How did you like the movie? 어땠니? 똑같은 말이에요. 차이는요. 여긴 비동사. 더 이상 동사 오면 안 돼. 조동사는 누굴 찾아 삼만리? 동사의 원형 찾아 삼만리. Do does는 동사의 원형을 찾아 삼만리입니다. Did you enjoy it? 자, 조동사가 나왔네. 동사의 원형 찾아 삼만리. Do does 조동사는 동사의 원형. 그것이 즐거웠니? 그런데 여긴 또 뭐가 쓰였어? 비동사. 비동사가 오면 다른 동사 못 씁니다. Was it fun, interesting? 그것은 어땠니? 재밌었니? 또는 was it interesting? 이런 얘기야. 그것은 interesting, 흥미 있었니? 이런 뜻이겠죠. 다시 정리합니다. did가 있으면 뭐야? 의문문을 만드는 조동사로서 뭘 찾아 삼만리? 동사의 원형이 반드시 존재해야 돼. 그럼 이 문장의 진짜 동사는 얘가 아니야. Do does 조동사는 과거의 의미만 보태줄 뿐이지 과거의 의미, 다른 의미 없어. 하다가 아니라 했니? 끝내다가 아니라 끝냈니? 보내다가 아니라 보냈니? 하고 쌍시옷의 의미를 나타내는 게 did입니다. 됐죠? 그런데 여기 무슨 동사가 오면 무슨 동사 오면 비동사가 오면 다른 동사 쓸 수 있다, 없다? 없다란 얘기야. 요걸 잘 기억해. am is are 왕동사가 납시면 다른 동사 못 씁니다. 자, 의문사로 물어보면 yes나 no로 대답할 수 있다, 없다? 없다가 핵심. 조동사나 뭐로 물어보면 이렇게 비동사로 물어보면 yes라 no로 대답할 수 있습니다. 재밌었니? 그러면 yes 그대로 주어 쓰고 it was 쓰면 되는 거야. 이렇게. 됐죠? 자, 가볼게요. 토, 토요일 날 무엇을 했니? 그럼 지난 토요일에.
하다라는 동사 여기 있지. 근데 하다가 아니라 했니를 만들래. 하다는 do야. 했니는 여기다 did 넣으면 되겠지. 넌 무엇을 했니? 그러면 I play 하면 안 돼. 정확하게 play는 현재 시제. Played 하면 과거 시제. 내 남동생이랑 놀았어. 뒤에도 봐봐. Last night, 어젯밤에. 이게 과거 시제. 이걸 외우셔야 돼요. 관사 플러스 명사. 축구 경기를 보다라는 동사가 여기 있네. 그럼 봤니? 라 그랬어. 자, watch는 뭐야? 보다. Watched. 봤니라고 만들려면 여기 did 써야죠. Did you watch? 이해됐어요? 다시 한번 question 찍고 싶으면 시작이 뭐가 돼야 돼? 의문사 쓰던 안 쓰던 그 다음 동사 주어야. 이해됐죠? 너가 주어. 너는 이 주어. 그럼 앞에 동사 있어야 된다고. 찐 동사 어디 있어 지금? 요거잖아. To watch. 됐죠? 그러면 이걸 의문사를 안 물어봤으니까 뭐라고 대답해? Yes, I did. It was exciting. 너무 흥미진진했어. 됐죠? 자, the musical fun 그랬어. 관사가 나오면 명사. 뮤지컬이 어땠어? 재밌었니? 그랬니? 재미있었니? 재미라는 건 해보자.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상태를 나타내는 얘가 형용사야. 그럼 뮤지컬 재밌었니? 그럼 과거죠. 그러면 was로 물어봐야죠. 이렇게. Was the musical fun? 왜? 동사가 없으니까. 동사가 있어야 do does 조동사를 쓰죠. 그대로 대답했죠? 아니, 재밌지 않았어. 그것은 boring. 굉장히 지루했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뭐가 왔어? Do does 조동사는 question 때문에 쓴 거고 do. 너는 학교 방과 후에 무엇을 했니? 라고 과거에 한 걸 물어봤어. 그럼 여기 뭐로 대답해? 과거 동사가 핵심이야. 자, 의문사로 물어봤네. 의문사로. 그럼 yes나 no로 대답할 수는 없고. 자, 주어가 뭐야? 이인칭이죠. 이인칭으로 물어보면 쌍권청, 일인칭으로 대답하고 일인칭으로 물어보면 이인칭으로 대답하고 삼인칭으로 물어보면 그대로 삼인칭으로 대답하면 돼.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이것도 지금 모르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잘하는 사람. 일인칭 I로 물어보면 you로 대답해. 일인칭, 이인칭 뭐야? 너 행복해? 응, 나 행복해. 됐죠? 삼인칭 그는 행복해? 응, 그 행복하대. 그녀는 행복해? 응, 그녀는 행복해 하대. 이렇게. 됐죠? We. 우리, 우리는 거기, 우리가 지금 가야 하나? 응, 너희들 거기 지금 가야 해. 너희들 이리 와. 우리 글로 가라고 이런 식으로. 이인칭으로 물어보면 일인칭. They로 물어보면 그대로 they 대답하면 됩니다. 일, 이, 삼, 일, 일, 이, 일, 이 하세요. 그러면 you니까 뭐야? 이인칭이니까 일인칭으로 대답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날려야겠죠. 그런데 무엇을 했냐 하면 동작을 얘기해야 되는데 영화를 좋아한다? 이건 아니죠. 나는 played. 이거를 했어. 친구와 함께 야구를 했어.
자, 여기까지 하나 끝내고 나면.